자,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로마서 1장 16절 말씀. 아멘. 정말 복음의 능력을 믿었던 바울은 로마를 살리고 세계를 살렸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었던 모든 성경의 위인들은 강대국가 왕들을 살렸어요. 정말 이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도 왕들과 세계를 살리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북한에 잘못된 지도자가 나타나 자꾸 전쟁을 일으키고 미사일을 쏘고 사람들을 죽이고 있어요. 어렸을 때 복음을 들어보지 못해서 그래요. 어렸을 때 그 누구도 이 사람한테 예수가 그리스도, 하나님 자녀의 축복 한 번도 전해주지 않았대요. 그래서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 거야! 하다가 사단이 준 생각과 마음에 잡혀서 지금 사람들을 막 괴롭히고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북한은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노예로 삼고 막 엄청나게 심한 일을 시키고 괴롭히고 죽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사람들은 지금 굶어서 죽기 직전이에요. 아, 배고파, 밥 좀 주세요. 북한은요, 완전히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고 사람들을 죽이고 망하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한 사람이 잘못된 지도자가 나오니까 나라가 망하고 재앙이 오고 있죠. 누가 어렸을 때 북한의 지도자에게 복음을 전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자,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모른 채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그런데 사탄에게 잡혀서 완전히 멸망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특히 대통령, 부자, 박사, 연예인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가 성공한 거야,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 근데 결국엔 사탄에게 잡혀서 눈에 안 보이는 영적 문제가 오고요, 재앙이 와요. 그래서 결국엔 사단에게 꽁꽁 묶여갖고요, 아, 괴로워, 불행해, 죽고 싶어, 에이, 나도 괴로우니까 사람들 괴롭힐 거야, 이러다가 결국엔 자기도 망하고 지옥으로 완전히 끌려 들어갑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세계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왜요? 어렸을 때 잘못된 게 들어간 그 사람이 나중에 어떤 지도자가 될지 모르잖아. 그치? 내 친구가 복음 없이 살다가 나중에 지도자가 될 수 있다니까? 내가 그때 복음 전해줄걸. 아, 맞아. 저 친구가 옛날에 나랑 학교 같이 다녔는데, 내 유치원 같이 다녔는데, 아, 어쩌다 그랬을까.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면 나중에 내 친구나 내 옆에 있는 그 사람이 범죄자가 될 수도 있어요. 응. 나랑 같이 다녔던 그 어린이가 어떤 일을 할지 몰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전해줘야 됩니다. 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 복음이 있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아무리 사탄이 있고 재앙이 와도 사탄과 재앙을 끝내신 예수 그리스도. 보좌의 능력으로 세계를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모든 죄와 저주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왕이자 만왕의 왕. 아무리 세계의 사람들이 발악을 해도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아, 정말 세계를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리스도께서 참된 왕이시구나. 나라들이, 강대국들이, 지도자들이 아무리 발악을 하고 일어나도 그리스도를 이길 수가 없구나. 그리스도를 정말로 우리가 알고 누리면 그 어떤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가장 큰 능력이에요. 아, 기도만 하면 돼요? 기도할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도할 때 엄청난 영적인 일이 일어나요. 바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보좌의 능력, 그리고 그리스도의 빛. 기도하는 그 시간에 그 나라와 지도자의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빛이 비춰지며 천군 천사가 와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 가져다가 응답을 주러 와요. 그래서 이 기도하는 그 시간에 재앙이 끊어지는 거예요. 내가 진짜 왕들과 나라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그 시간에 전쟁이 무너져요. 오늘 그 증거가 있어요. 기도했던 어머니 한나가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 세계를 살려주세요. 나실인을 주세요. 렘넌트 키우게 해주세요. 그때 사무엘이 태어났죠? 사무엘은요, 어렸을 때부터 복음과 기도를 배웠던 렘넌트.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정말 영적 서밋으로 자랐어요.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내가 너를 영적 지도자로 세웠다. 너를 통해 세계를 살릴 것이다. 넌 미래를 알게 될 것이다.
이 사무엘이요, 영적 지도자가 됐어요. 사사가 돼서 이스라엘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지도자가 됐는데, 사무엘이 가장 먼저 한 게 있어요. 뭘까요? 여러분 모두 미스바로 모이십시오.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우상을 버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깁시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재앙을 무너뜨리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간절히 기도하고 원네스 됐어요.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아, 안 돼! 하나님이 우르르쾅 번개와 천둥을 보내셔서 블레셋 군대를 완전히 어지럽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때 쳐들어왔던 블레셋 군대가요, 도망가 버렸고요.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은 전쟁이 없어졌어요. 그렇게 괴롭혔던 블레셋 왕들이, 블레셋 군인들이 사무엘 한 명 때문에 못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평화가 임했습니다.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기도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진짜 기도해야 돼요. 우리나라를 자꾸 괴롭히고 전쟁 일으키려고 하는 이 사탄과 마귀, 북한의 지도자에게 들어가 자꾸 전쟁을 일으키고 미사일 쏘게 하려고 하는 악한 마귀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니 결박당하여 떠나갈지어다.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자, 우리의 기도는요, 보좌를 움직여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요. 우리가 가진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세계를 살립니다. 정말 지금 이 시간에 천군과 군대를 보내어 가는 모든 곳에 재앙이 끊어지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요. 자, 우리가 가진 이 복음은 모든 사람들을 살릴 수 있습니다. 내 옆에 있는 한 사람을 살리는 것이 나중에 재앙을 막고 세계를 살리는 길이에요. 그래서 자꾸 내 옆에 이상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가 복음을 안 받으면요, 더 이상해지고 나중에 나쁜 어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복음으로 살리고 도와주고 기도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세계의 재앙을 막을 렘넌트, 우리 가정이 함께 기도하며 망대가 되자. 우리 친구들이 함께 모여 현장에 복음의 망대가 되자. 앞으로 우리는 교회도 많이 세우고 빛의 망대도 많이 세워 237 나라 5천 종족 살릴 하나님의 망대 렘넌트들입니다. 앞으로 많은 사람 살리는 영적 지도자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따라서 해주세요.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세계 살릴
세계 살릴
렘넌트로 부르신
렘넌트로 부르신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그리스도께 감사해요.
하나님의 능력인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매일 누리고
복음을 매일 누리고
기도로
기도로
영적 서밋
영적
서밋
되게 해주세요.
되게 해주세요.
강대국과
강대국과
왕들을 살리는
왕들을 살리는
영적 지도자가 되어
영적 지도자가 되어
재앙을 막게 해주세요.
재앙을 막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